스마트한 어플리케이션으로 종목 상담 도와드리는 시간, 주마추 스마트 종목 상담 시간입니다. 아무래도 주식하시는 분들이 가장 큰 관심을 보이는 것은 어떤 종목을 사야 올라갈 수 있을까, 또 내가 보유한 종목 어떻게 움직일까인 것 같은데요. 하지만 상담받을 곳이 마땅치 않아서 상담하는데 어려움 많이 겪으셨죠? 저희 주마추가 믿을 수 있는 전문가들과 함께 여러분들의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핸드폰만 있으면 언제나 어디서나 간편하게 무료로 참여하실 수가 있는데요. 주마추 참여 방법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주도주도 맞추고 선물도 받고 무료 종목 상담까지 모두 모두 가능한 주마추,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에 있는 애플리케이션 검색에서 주마추를 검색, 스마트 하나 에이치티가 보이시죠? 바로 설치해주세요. 회원가입을 하시고 예쁜 필명 하나 정해주시면 준비 완료! 왼쪽 하단에 있는 전체 메뉴를 클릭하시고 무료 종목 상담으로 들어오세요. 글쓰기를 터치하고 상담하실 종목을 선택해주세요. 궁금한 내용을 간단히 작성하신 후 등록해주시면 멘토들의 상세한 답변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핸드폰 어플리케이션으로 간편하게 참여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장이 열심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장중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궁금한 종목이 있으시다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고요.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유선으로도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공이칠팔일 육공삼삼 번으로 전화 주시면 전문가들과 직접 통화하면서 상담 받을 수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무엇보다 열 종목 중에서 일 위에서 사 위까지 네 종목을 맞추면 상금을 드리는 주마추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매일 저희 주마추와 함께 다양한 정보도 얻으시고 또 상금까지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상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담 도와주실 김준연 하나대투증권 멘토스 연구원님, 멘토스 팀장님 나와 계십니다. 인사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전에 이어서 계속해서 상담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예.
현재는 어떤 글들 가장 많이 올라오고 있나요?
근데 오늘 뭐 시장이 조금 반등을 하네요. 어제 어, 장이 좀 밀리면서 사실은 어, 시장이 꺾이는 거 아닌가 좀 우려감이 됐는데, 뭐 그나마 오늘은 어, 외국인들이 양시장을 다 매수하고 있고요. 또 코스닥 시장에서는 또 기관들이 또 매수하면서 양매수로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어, 지수도 어, 두 시장 다 어, 양시장 다 플러스권을 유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어, 시장 상황은 조금 나아지고 있는데 어, 어저께 갑자기 좀 종가에도 지수가 많이 밀렸고요. 가슴을 한번 쓸어 내리셨을 겁니다. 그래서 어, 종목들이 오늘 좀 반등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걱정이 많고 어, 이제 이렇게 반등할 때 좀 팔아야 되는 건가 아니면 어, 이제는 좀 나아지겠지라는 어떤 기대감이 있는 건지 한번 좀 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상담글을 하나하나 좀 보도록 좀 하고요. 어, 여러분께 한 종목씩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많은 글들이 역시 오늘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음, 오늘은 시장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 코스피 시장도 외국인이 사고 있는데 외국인이 사는 내용을 좀 봤더니 어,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많이 좀 사죠. 그래서 어저, 어제 있었던 그 대만의 지진 관련된 뉴스 때문에 반사이익을 얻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하이닉스는 무려 사 퍼센트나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난번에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중국 우시공장 화재가 있었고요. 또 대만의 지진이 있었기 때문에 반도체 디램 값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반도체 관련된 업황은 더욱더 좋아질 수 있는 어떤 기대감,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랑 오늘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좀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음, 상대적으로 소외되고 있는 엘지전자에 대한 오늘 글을 올려주신 분이 계신데요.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엘지전자 많이 좀 빠졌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차트를 보면은 어, 육만 한 칠천 원 정도까지 좀 빠졌었죠. 그래서 가까이 좀 보겠습니다. 육만 칠천백 원까지 빠졌고요. 이렇게 흔히 말, 흔히 말해서 차트상으로 이제 쌍바닥을 잡고 올라오는 거 아니냐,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일단 이런 것 같습니다. 아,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는 항상 칠만 원이 중요하죠. 왜냐하면 칠만 원이 바로 자산가치이기 때문입니다. 보통 피비알 일 배 수준을, 어, 회사의 뭐 자산가치, 청산가치라고 얘기를 하는데 엘지는 칠만 원입니다. 그래서 항상 칠만 원 밑에서 사면은 큰 손해를 보지 않았다라는 그런 부분 때문에 이분께서도 아마 그런 부분은, 어, 지금 매수할까 뭐 의견을 주신 것 같은데요. 어, 저희, 어, 그 도곡역 지점의 박현영 매니저께서는, 음, 그래도 삼성전자를 대타로 좀 사시는 게 어떠냐라고 좀 말씀해 주셨어요. 어, 매수, 엘지전자는 매수를 희망을 하고 있지만, 아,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음, 아시겠지만 지투가 별로 좀 안 팔렸죠. 또 안 팔, 물건도 안 팔렸지만 또 마케팅 비용이 또 증가해서, 어, 삼 분기도 안 좋고요. 사 분기에도 회복되기는 쉽지 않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물론 이제 저희가 이제 항상 바닥이라고 할 때는 이제 수급이 들어오면서, 어, 주가가 좀 반등을 하는데, 단기적으로는 좀 쉽지 않은 상황이 아니냐라고 좀 판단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어, 지금 바닥권에 있는 엘지전자보다는 차라리 지금 많이 올라와 있지만 삼성전자에 대한 좀 더 관심을 갖는 게 어떠냐라고 좀 글을 좀 올려주셨습니다. 그런 부분을 좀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 생각에는 이제 엘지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휴대폰 사업부가 힘이 들기 때문에 뭐 가전사업부 쪽으로 매출이 나오거나 아니면 연말에, 어, 블랙 프라이데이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어, 그 부분의 실적이 좀 잡힌다면은, 어, 특히나 기관 수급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엘지전자는 기관 수급이 들어오는 그 시점을 아마 매매 포인트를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물론 중장기적으로 봤을 경우에는 어, 정상가치 이하인 칠만 밑에서 사는 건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요. 조금 더 확인을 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지금 보시면 오늘 좀 기관이 조금 들어오고 있는데요. 아주 미량이긴 하만, 어, 지금 이제 계속적으로 외국인이나 기관이 양매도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조금 더 기관이 강하게 수급 들어오는 날 한번 좀 판단을 해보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러 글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네, 엘지전자에 대한 글 올라왔고요. 그 다음에 어, 유아이디라는 종목이 올라와 있는데요. 오늘 좀 특징이 뭐냐면은, 음, 스마트폰 부품주와, 아, 태블릿 피씨 부품주가 오늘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파트론 같은 경우에 만 팔천 원을 회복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아, 스마트폰 부품주들이 과거에 영화를 못 누리고 이제는 주가가 많이 좀 빠졌는데 지금은 너무 싸니까 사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오늘 유아이디 같은 경우는 이제 주로 이제 태블릿 피씨나 노트북에 들어간 부품을 만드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최근에 아주 강하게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아, 주봉이나 이렇게 월봉을 보셔도, 어, 올해 삼, 사월까지 보시면은, 어, 유아이디처럼 차트가 대부분 다 비슷하게 이렇게 치고 나갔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많이 흘러내렸습니다. 하지만 유아이디는 오늘 다시 전 고점을 향해서 움직이고 있는데요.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스마트폰 부품주 같은 경우에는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중저가형에 들어가는 부품과 관련된 부분, 그리고, 어, 중국 모멘텀에 있는 회사들, 그리고 아주 특화된, 어, 영업력이나 제품을 만들고 있는 회사들로만 좀 압축을 해야 된다. 과거에는 모든 부품주들이 올라갔었는데 그런 측면에서 유아이디는 좀 차별화된 그런 부분이 포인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 들어서 보시면은 수급도 기관하고 외국인이 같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몇몇 종목들이 다시 한번 전고점을 향해 달리고 있는 종목들 유심히 봐야 될 것 같고요. 역시 이 종목도 아, 지금 이제 buy and hold를 말씀해 주셨고요. 그리고 또 계속적으로 보유해 나가자고 또 저희 또, 예, 조성열 지점장께서 보유 의견을 주셨습니다. 몇몇 업체들은 계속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포인트에 맞는 업체들 위주로 좀 공략을 하시고요. 너무 하이엔드급으로 추정된 업체들은 좀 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중국 모멘텀이 없는 종목도 피하셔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시면은 대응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른 종목들도 몇, 몇 종목 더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음, 일단 대형주에 대한, 어, 부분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어, 부-, 스마트폰 부품주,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두산인프라코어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최근 들어서 아시겠지만 조선주가 주가가 좀 안 좋습니다. 조선, 화학, 철강, 또 이제 기계까지 주가가 좀 흘러내리고 있는데요. 어, 일단 좀 보수적으로 좀 봐야 되는 건 맞는 것 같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음, 주가가 좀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육십일 선에 걸쳐 있는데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가 온 것 같네요. 수급적으로 잠깐 보겠습니다. 기관이 팔고 있네요. 그동안 샀던 기관이 물량을 내놓으면서 결국에는 이익 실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주가가 좀 빠지고 있고요. 두산인프라코어 같은 경우에는 실적은 나쁘지 않게 나왔죠. 그래서 실적을 보면은 삼 분기 실적이 영업이익 백팔십오, 백팔십 퍼센트나 증가를 했습니다. 역시 원가 절감, 구조조정 효과라는 측면, 그리고 밥캣의 이익 개선, 여러 가지 측면이 좋았죠. 근데 지금은 흔히 말해서 기관이 팔고 있는 경기 민감주들이 주가가 빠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으로 봤을 경우에 어, 지금 일단은, 어, 보유는 해나가되 좀 반등할 때는 좀 물량을 좀 줄여나가는 전략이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처럼 어, 실적이 좋을 것으로 기대했는데 오히려 실적이 안 좋았던 조선주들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경기 민감주 같은 경우에는 실적을 좀 확인해야 되는 시기다. 그래서 실적이 확인이 안 되는 기업들은 주가가 많이 좀 빠지고요. 실적이 웬만큼 나와도 현재의 기, 어, 기관의 수급의 형태는 물량을 좀 내놓는 수급인 상황인 것 같습니다. 외국인들이 어저께 처음으로 물량을 팔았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다시 사고 있습니다. 결국에 외국인들 추세적인 매수는 좀 더 이어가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는데 지금 기관 같은 경우에는 포트 조정 내지는 이익 실현의 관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관의 어떤 그런 이익 실현이나 포트 조정의 관점에 있는 종목들은 조금 조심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반등 시 매도를 하거나 아니면 물량을 조금 줄여가는 게 어, 전략적인 차원에서 맞지 않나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어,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다시 이천삼십육 선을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천오십 선에 좀 안착할 때까지는 이런 좀 변동성이 있겠다라고 좀 판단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그런 관점에서 대응을 해나가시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제가 스마트폰과 관련된 부분을 상담을 하고 있는데요. 어, 스마트폰 내용을 들으시면서 아, 나는 스마트폰에 있는 내용 외에 좀 더 추가적인 전문가들과 상담이 필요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네, 전화 공이칠팔 육공삼삼 번으로 전화를 주시면은 저희가 또 어, 매니저분들을 배정을 해서 어, 상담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산엔진도 뭐 그런 관점에서 어, 같이 두산인프라코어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산엔진 같은 경우에 이제 흔히 말해서 어, 배에 들어가는, 배에 들어가는 엔진을 만드는 거죠. 어, 그러니까 대형 상선에 엔진을 만들고 있는데, 어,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제 김용 매니저는 매수 의견을 주셨는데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확인된 부분이 있어서, 어, 조금 더 들고 가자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어, 그다음에 삼성 엔지니어링 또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음, 향후 전망에 대한 부분들 물어보셨고요. 그리고 지금 주가 흐름을 보면은, 어, 한번 칠만 원을 깼었습니다. 칠만 원을 깼는데 지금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죠. 수급을 잠깐 봐도 기관이 이제 간헐적으로 다시 좀 매수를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향후에 실적 전망은 좀 불안한 측면이 있지만 지금 가격대는 굉장히 좀 싸다라고 좀 판단을 좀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박현우 매니저는 이제 내용적으로 봤을 경우에는 아직은 좀 겨울이다라는 부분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어, 삼 분기가 이제 어닝 쇼크가 나왔는데 사 분기까지도 좀 불안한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좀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이 기관 매수가 조금 일부 들어오고 있지만 확실한 추세를 돌릴 때까지 좀 기다리자라고 좀 판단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최근 들어서 어, 물론 바닥권에서 올라오고 있지만 아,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매수를 하는 게 어떨까 좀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계속적으로 보시면은, 어, 거래소에서는, 어, 외국인이 오백오십사억, 기관이 백칠십일억, 기관에, 어, 파는 물량이 얼마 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 그나마 수급이 좀 좋게 나오고 있고요. 최근에 코스닥 시장이 물론 어저께는 좀 제법 좀 빠졌지만 오늘은 또 양매수가 들어오고 있네요. 그래서 코스닥 중소형주들이, 어, 최근 들어 좀 강세를 좀 나타내고 있다는 측면이 좀 긍정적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스마트폰 부품주와 관련된 부분이 있는데, 음, 다음 주 수요일이죠. 십일월 육일 날 삼성에서 애널리스트 컨퍼런스가 있습니다. 그때 아마 삼성전자의 내년 계획이 나올 것 같은데요. 그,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언론에 이제 컨퍼런스, 컨퍼런스를 하는 건데, 향후 삼성전자의 투자, 내년의 투자 계획이나 전망이 나옵니다. 바로 그럴 때 관련된 부품주들이 움직일 수 있겠죠. 그래서 반도체주라든지 스마트폰 관련주들은 지금 어떤 단기간의 모멘텀을 받고 있다라는 측면을 한번 고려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 종목들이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시간 관계상 여기서 좀 줄여야 될 것 같고요. 지금 계속적으로 이렇게 스마트폰에 올려주시면은 제가 또 오후에 또 추가적인 좀 상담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스마트폰이 힘드신 분들은 전화 상담을 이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장이, 어, 좀 애매하긴 합니다만 여러분께서 어, 주마추 스마트 상담을 잘 이용하시면은 아마 현명하게 대처, 대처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어, 글을 남겨주시면 빠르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친절한 상담 감사합니다. 잠시 오후 방송에서도 친절한 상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주마추 종목 상담, 모든 상담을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종목에 대한 고민이 있으면 주마추와 함께 하시기 바라겠고요. 또 매일 아침 주마추 종목에 대해서 점검하는 시간, 또 앞으로 주마추의 순위를 예측하는 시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함께 하시면서 어떤 종목이 올라갈지 여러분도 예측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주마추 스마트 종목 상담이었습니다.